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방공장 공장장입니다. 꽤 오랜 시간 동안 영상을 업로드하지 못했는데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을 올리고요. 자, 앞으로는 지속해서 영상을 올릴 수 있도록 꾸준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난 영상편에 이어서 자동화재 탐지 설비 화재안전 성능 및 기술기준 제5조 수신기에 대해서 계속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5조 수신기입니다. 자, 5조 1항 자동화재 탐지 설비의 수신기는 다음 각 호의 기준에 적합한 것으로 설치하여야 한다. 자, 이 박스 안에 있는 기술 기준도 똑같이 들어가 있고요. 내용이. 자, 1항 1호에 보니까 해당 특정 소방 대상물의 경계구역을 각각 표시할 수 있는 회선수 이상의 수신기를 설치할 것. 자, 우리 경계구역이란 뭐라고 했었죠? 자, 우리 화재가 발생할 수 있는 이 구역을 수신기가 유효하게 감지도 하고, 자, 경보도 하면서 제어를 하잖아요. 그죠? 이게 화재를 유효하게 감지, 경보를 하면서 제어할 수 있는 우리 구역을 경계구역이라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하나의 경계구역 면적은 최대 600제곱미터까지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자, 600제곱미터가 넘어가게 되면은 이렇게 박스에 쳐져 있는 것처럼 분리를 해서 또 다른 경계구역을 600제곱미터 이내로 또 구분을 해야 되겠죠. 자, 그렇게 하게 되다 보면은 경계구역이 하나, 둘, 셋 늘어나는 경우가 생기겠죠. 자, 이 경계구역, 하나의 경계구역이 늘어날 때마다 우리 회선, 우리 감지기 회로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이 회로도 늘어나야 되는데 경계구역이나 하나의 경계구역이나 하나의 회선이나 같은 말이다 라고 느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해당 특정 소방 대상물이 요 보이는 그림과 같이 5개 구역으로 A구역부터 B, C, D, E 5개 구역으로 나눠져 있다고 한다고 하면은 이 화재 구역을 표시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 수신기의 표시등 창은 최소 몇 개? 둘, 셋, 넷, 5개 이상은 들어가 있어야 되겠네요. 자, 한 개 층에 5개 구역이라고 한다고 하면은, 자, 이게 5개 층까지 구분되어져 있다라고 하면은 총 몇 개 구역이 되겠어요? 다 25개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수신기의 표시창도 최소 몇 개? 25개 이상 되는 수신기를 당연히 설치해야 되는 사항입니다. 그게 5조 1항 1호에 있는 내용이네요. 자, 2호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특정 소방 대상물에 가스 누설 탐지 설비가 설치된 경우에는 가스 누설 탐지 설비로부터 가스 누설 신호를 수신하여 가스 누설 경보를 할 수 있는 수신기를 설치할 것.
예, 우리 특정 소방 대상물에는요, 우리 복합건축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식당이 들어서게 되면서 가스 설비를 이용한 주방 등이 생겨날 수 있겠죠. 또는 가스 보일러 등이 사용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관련 법규에 의해서 자, 이런 구역에는 자, 가스 누설 탐지 설비를 설치해야 되는데, 자, 이런 가스 누설 탐지 설비가 설치되면은 이 가스 누설을 감지해서 수신기에서 경보를 할 수 있는 그런 수신기를 설치하라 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수신기를 보면요, 수신기 앞부분에 이렇게 GR형 복합식 수신기 또는 GP형 복합식 수신기. 자, GR이라는 것은 R형 수신기이지만 가스 누설 경보를 할 수 있는 G, 가스를 의미를 합니다. 자, R형이지만 가스 누설을 감지 경보할 수 있는 수신기를 의미를 합니다. 자, 그럼 이 GP형 복합식 수신기는 뭐겠어요? 자, P형 수신기이긴 하지만 가스의 누설을 알려줄 수 있는 복합형 수신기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 더, 우리 복합식 수신기라고 좀 표현이 되어 있는데, 여기에서 자, 복합식이라는 말을 빼면 그냥 수신기만 남잖아요. 자, 이 수신기라는 것은 자동화재 탐지 설비만 있을 경우, 그러니까 건물에 옥내 소화전 설비든 스프링클러 설비든 이런 소화 설비가 없이 우리 경보 설비인 자동화재 탐지 설비, 비상경보 설비 이런 것도 수신기가 들어가잖아요. 그런 설비만 있을 때는 우리가 수신기라는 표현을 하고 있는 거고, 해당 건물 규모가 조금 더 커져서 옥내 소화전, 스프링클러 설비, 물 분무 등 소화 설비, 제연 설비 이런 것들이 같이 들어가게 되면은 자, 그 설비들을 제어하기 위해서 펌프들도 들어갈 거고, 제연 설비 같은 경우는 팬 설비도 들어갈 거잖아요. 자, 그런 것들을 제어하기 위한 제어반도 같이 들어가게 되는데, 자, 우리 경보 설비 외에 이런 소화 설비가 추가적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이를 복합적으로 제어할 수 있는 수신기를 우리가 복합식 수신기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자, 수신기가 뭔지, 복합식 수신기가 또 뭔지, 그 중에 또 P형과 R형은 구분을 하실 줄 아시잖아요. 자, 그 안에 또 자, G가 붙었을 땐 어떤 것을 의미를 하는지도 같이 알아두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해당 건물에 이런 가스 시설, 가스 보일러 등 이런 설비가 설치가 되면 어떤 수신기, 자, GP형이든 GR형이든 이런 수신기를 써라 라는 개념입니다. 자, 그런데 자, TC 기술 기준에 보니까 자, 여기 2.1, 2.2.1.2호에 관련된 내용에 자, 이렇게 파랗게 줄친 부분만 우리 성능 기준의 내용과 좀 다른 부분을 제가 이렇게 표시해 둔 겁니다. 자, 이 부분만 좀 보도록 할게요. 가스 누설 탐지 설비의 수신비를 별도로 설치한 경우에는 제외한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자, 이게 무엇이냐? 자, 이런 가스시설, 가스 보일러가 설치가 되면은 가스 누설 경보기를 설치를 할 건데, 자, 이 가스 누설 경보기도 크게 두 가지로 구분되어져요. 자, 이렇게 분리형과 단독형으로 나눠지게 되는데, 가스의 누설을 탐지하는 탐지부와 자, 수신부라고 해서 신호를 받아서 경보하는 게 따로 떨어져 있으면 분리형, 자, 탐지부와 우리 수신부가 같이 붙어 있는 것을 단독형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이렇게 가스 누설 경보기 자체 내에 수신부가 별도로 갖고 있다 라고 한다고 하면 이런 GP형이든 GR형이든 수신기를 굳이 쓰지 않아도 된다라는 단서 조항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자, 성능 기준만 보면은 반드시 GP형이든 GR형이든 설치해야 되지만, 자, 단서 조항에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뭐다? 자, 반드시 이런 수신기를 쓰지 않아도 된다라는 그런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해당 건물에 가면요, 대부분 이런 단독형을 쓰거나, 자, 분리형 이런 가스 누설 경보기를 사용하기 때문에, 자, GP형이든 GR형이든 수신기를 굳이 쓰지 않습니다. 현장에서 가장 많이 쓰는 것들은 이런 가스 누설 경보기 수신부가 붙어 있는 것을 별도로 사용하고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5조 2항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화재 탐지 설비의 수신기는 특정 소방대상물 또는 그 부분이 지하층, 무창층 등으로서 환기가 잘 되지 아니하거나 실내 면적이 40제곱미터 미만 또는 감지기 부착면과 실내 바닥과의 거리가 2.3m 이하인 장소. 자, 우리가 이런 장소를 비화재보 우려 장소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지하층, 무창층은 환기가 잘 되지 않기 때문에 또 실내 면적이 작은 공간, 감지기 설치 높이가 좀 낮은 장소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우르르 몰려갔을 때 발생한 먼지, 열기 등으로 인해서 자, 감지기가 동작할 수 있다. 자, 그래서 이런 장소에는 수신기를 설치할 때 자, 일시적으로 발생한 열연기 등 먼지 등으로 감지기가 화재 신호를 발생할 수 있으니까 축적 기능 등이 있는 것으로 설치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수신기는 축적 기능이라고 해서 보통 P형 같은 경우는 이렇게 외부에 축적, 비축적 스위치가 있어서 우리가 인위적으로 수동으로 전환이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수신기의 형식 승인 및 제품 검사 기술 기준에 보면은 축적 시간이 5초에서 60초 이내로 되어 있고요. 공칭 축적 시간이 10초 단위로 해서 60초까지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기준이 나와 있습니다. 자, 만약 해당 수신기의 공칭 축적 시간이 10초라고 했을 때 이 축적의 개념을 좀 아셔야 될 것 같은데, 자, 이 감지기가 사람의 열기로 인해서 갑자기 접점이 붙어서 동작을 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럼 접점이 붙어서 수신기로 신호가 들어가겠네요. 자, 그래서 수신기에서는 자, 카운트다운을 시작합니다. 공칭 축적 시간 10초. 하나, 둘, 셋, 넷.
대략 7, 8초까지 계속 감지기가 신호를 보내고 있는데 갑자기 실내 온도 갑자기 좀 더 떨어지게 되면서 이 접점이 떨어지게 됐어요. 자, 그렇게 되면 수신기는 경보, 주경종을 울리지 않겠죠. 대신 이게 공칭 축적 시간인 10초 이상 수신기에 세팅되어 있는 그 시간 이상 계속 접점이 붙은 상태로 유지되고 있으면 뭐예요? 그때 화재 경보를 따라랑 하고 울리겠다라는 개념입니다. 자, 그래서 이 공칭 축적 시간이 수신기에 세팅이 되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게 몇 초부터 10초 단위로 해서 60초까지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화재보가 발생될 수 있는 일시적으로 이런 장소에서 접점이 잠깐 붙였다고 해서 경보가 따라랑 울리게 되면은 관계인은 이런 자동화재 탐지 설비에 대한 신뢰도가 낮다고 보겠죠. 그래서 수신기를 잡아두거나 경보를 정지해두거나 이런 경우가 발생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비화재보의 대책으로 이런 축적 기능이 있는 수신기를 설치하게끔 되어 있다. 자, 이 괄호 안에 있는 내용들은요, 그냥 편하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이런 감지기도 축적형이 있고 뒤에 이렇게 형식 승인 내용 중에 축적형이냐 비축적형이냐 이렇게 쓰여져 있는데, 이런 감지기, 해당 경계구에 축적형 감지기가 설치된 장소에서, 자, 그런 감지기가 동작해서 신호를 보낼 때 우리가 이 공칭 축적 시간 동안 수신기가 그걸 막고 있다고 했잖아요. 자, 신호 들어온 것을 뭐예요? 감지기 회로의 감시 전류를 단속적으로 차단시키는 거죠. 공칭 축적 시간 동안. 자, 그렇게 차단시켜서 공칭 축적 시간 이후에 경보를 발하는 건데, 자, 축적형 감지기가 해당 경계구역에 설치됐다고 하면은 이런 감시 전류를 단속적으로 차단시켜서 공칭 축적 시간을 유지하는 것은 하지 말라. 이 방식 외의 것을 말한다 라고 표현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뭐 제조사에서는 다양한 방식이 있겠죠. 하지만 해당 경계구역에 축적형 감지기가 있는 경우에는 이런 방식으로 해서는 형식 승인이 나지 않는다라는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박스 안에 TC 기준을 보면은 이 까만 부분은 위에 성능 기준과 같은 내용이고요. 자, 뒤에 TC 기준 단서 조항이 있네요. 2.4.1 단서에 따른 감지기를 설치한 경우에는 그렇지 않다. 자, 보통 요 단서 조항에 있는 감지기가 요 조항인데 1번부터 8번까지. 자, 우리가 이걸 보통 특수감지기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일반 감지기가 아닌 해당 경계구역에 이런 특수감지기, 신뢰도가 높은, 신뢰도가 낮은 게 되겠죠. 일반적인 이런 스포트형 감지기는, 자, 신뢰도가 높은 특수형 감지기를 설치하게 되면은 뭐 굳이 이거를 축적형 안 해도 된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 9가지 항목을 여러분들께서는 좀, 8가지죠. 알아두실 필요가 있다. 암기하실 필요가 있다. 자, 불꽃 감지기 이렇게 생겼고요. 정온식 감지선형 감지기 이렇게 선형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쭉 우리 지하고 같은 데 쭉 깔아 놓으면은 화재가 발생했을 때 이 선이 이 감지선 안에 보면은 두 가닥 플러스 마이너스 선이 트위스트 형태로 꼬여서 가고 있는데 화재열에 의해서 피복이 벗겨지면서 두 지점이 이제 접점이 붙으면서 화재 신호 위치를 알려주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분포형 감지기, 우리 축전지실 또는 습기 이런 가스류가 발생되는 경우에는 감지기의 부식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그런 장소에 종종 쓰이고 있는 것이 이런 분포형 감지기가 사용되고 있다. 자, 그리고 복합형 감지기, 열의 정온식과 차동식, 또 열과 연기, 이렇게 감지 기능이 2개 이상 있는 것을 우리가 복합형 감지기라고 표현을 하고 있다. 자, 광전식 분리형 감지기라고 해서 자, 이런 제품 구성품들이 있는데 큰 대공간 같은 경우에 발신부에서 광을 쏘게 되면 반대편 벽에 우리 킨텍스 같은 대규모 전시홀을 좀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감시거리가 보통 100m 정도 되는데요. 이 반대편 벽면에 붙어있는 반사판에 빛을 쏘게 되면은 빛이 갔다가 다시 돌아오잖아요. 그죠? 이렇게 발광부와 반사판 또는 수광부가 이렇게 분리되어 있어요. 자, 이것을 우리가 광전식 분리형 감지기라고 하는데, 화재가 발생이 돼서 연소 생성물이 연기가 올라가게 되면은 빛이 주변으로 산란하게 되겠죠. 반사가 일어나게 되면서 이거를 이제 산란반사라고 표현을 하는데, 자, 그러면 이렇게 갔다가 돌아오는 빛의 양이 줄어들겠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광량의 감소를 측정하는 광전식 분리형 감지기도 있습니다. 뒤에 세부적으로 들어갈 때 좀 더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날로그 방식의 감지기, 자, 그리고 다신호 방식의 감지기, 축적 방식의 감지기 등 이런 특수 감지기를 설치하는 경우에는 뭐 반드시 축적 기능이 있는 수신기를 설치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개념입니다. 5조 3항 수신기는 다음 각 호의 기준에 따라 설치하여야 한다. 자, 1호에 한번 볼 거예요. 수의실 등 상시 사람이 근무하는 장소에 설치할 것. 자, 우리가 건물 동이 이렇게 많은 아파트 단지를 좀 가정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런데 뭐 이런 일반적인 뭐 A, B, C동 있다고 하면은 뭐 C동 1층에 수신기를 설치하는 게 아니라 보통 우리 방재실이라고 해서 사람이 늘 관리사무소 같은 데가 있잖아요. 상시 근무하는 장소에 당연히 이런 수신기를 설치를 해야 화재에 대한 부분들을 알 수 있겠죠.
자, 2호 수신기가 설치된 장소에는 경계구역 일람도를 비치할 것. 자, 현장에 보면은 수신기가 설치가 되고 보통 이제 R형 수신기 같은 경우는 모니터가 있죠. 자, 그래서 모니터에 보면은 해당 경계구역의 도면이 뜨잖아요. 그래서 그 위치가 어딘지 정확하게 알 수 있다. 자, 그런 경우에는 경계구역 일람도가 굳이 필요 없겠죠. 그 자체가 경계구역을 쉽게 알 수 있는 경계구역 일람도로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는 그래픽 판넬이라고 해서 건물 전체를 이렇게 표현을 해 놓은 게 있어요. 자, 그래서 화재가 발생이 되면 그 해당 층에서 불이 들어오게 되면서 몇 층에 어느 구역인지를 정확하게 알 수 있는 시스템도 있다. 하지만 단순하게 이 P형처럼 이렇게 표시등 창만 있는 것 같은 경우에는 위치를 잘 모를 수 있잖아요. 자, 그런 경우에는 경계구역 일람도를 반드시 비치해야 된다. 자, 3호 수신기의 음향기구는 그 음량 및 음색이 다른 기기의 소음 등과 명확히 구별될 것. 자, 우리 주경종, 지구경종 따라락 울리죠? 다른 소음과는 구분이 됩니다. 자, 제4호 수신기는 감지기, 중계기 또는 발신기가 작동하는 경계구역을 표시할 수 있는 것으로 할 것. 자, 화재가 발생이 되면은 뭐 B동 8층이다 라고 한다고 하면 수신기는 B동 8층에 뭐 도면을 띄워지거나 아니면 P형 같은 경우에는 B동 8층에는 지구 표시 등이 띄워지겠죠. 해당 경계구역을 표시를 해줍니다. 자, 제5호 화재, 가스, 전기 등에 대한 종합방재반을 설치하는 경우 해당 조작반의 수신기의 작동과 연동하여, 자, 이런 종합방재센터, 좀 대규모 건물을 좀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화재뿐만이 아니라 전기, 가스 등 모든 것을 다 종합적으로 관리를 하고 있죠. 자, 이런 경우에는 수신기가 작동하게 되면은 연동해서 해당 구역, 감지기, 중계기, 발신기가 동작되는 구역을 표시할 수 있는 것으로 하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제6호 하나의 경계구역은 하나의 표시등 또는 하나의 문자로 표시되도록 할 것. 자, 그래서 우리 R형 같은 경우에는 문자 형태로 나타나기도 하고요. 도면이 뜨면서 그 위치를 알려주기도 하죠. 자, 그래서 이렇게 돼서 수신기가 나타나더라. 수신기에 나타나더라. 자, 7호 수신기 조작 스위치는 바닥으로부터 높이가 0.8m 이상 1.5m 이하로 할 것. 자, 우리 사람이 서서 제어를 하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우리 사람 신체 기준으로 봤을 때 손으로 조작해야 될 거니까 조작부 손으로 만져서 터치해야 될 부분들은 바닥으로부터 어떻게 0.8m 이상 또는 1.5m 이내에 모두 들어오게 설치를 해야 된다. 자, 과거 현장에 이런 P형 조그만 수신기인데 이거를 바닥에 놓는 경우를 제가 한번 본 적이 있습니다. 자, 이거를 제어하려고 한다고 하면은 사람이 이렇게 쪼그리고 앉아서 얘를 제어해야 돼요. 안 되겠죠, 그죠?
이거는 이제 준공이 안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도 있더라. 자, 그래서 요 조항들이 있는 사항입니다. 제8호 하나의 특정 소방대상물에 둘 이상의 수신기를 설치하는 경우, 보통 복합식 건물 같은 경우에 주거용 또는 상가용 이런 경우에는 이제 각각 분리해서 설치되는 경우가 있죠. 또는 아파트 동이 여러 동인 경우에는 뭐 관리동에 메인 수신기가 있고 각 동마다 또 경비실이 조그맣게 있는 데가 있죠. 그런 데는 또 우리 방재실에 있는 수신기를 주수신기, 해당 동별로 있는 것을 우리가 부수신기 이렇게 좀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둘 이상의 수신기 설치한 경우 수신기 상호 간에도 화재가 발생된 구역을 알 수 있도록 연동하여 화재 발생 상황을 수신기마다 확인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자, 제9호 화재로 인하여 하나의 층에 지구 음향장치 배선이 단락되어도 다른 층의 화재 통보에 지장이 없도록 각 층 배선상에 유효한 조치를 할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요 조항은 22년 5월인가요? 뭐 정확진 않지만 법이 개정된 사항이죠. 자, 이게 뭐냐면은 수신기에서 우리 경종 라인에 공통선이 하나 가고요. 그 각 층마다 선이 하나, 공통선이 마이너스 선이고요. 뭐 만약에 2층에 플러스 선이 하나 꽂히고 또 3층에 하나 꽂히고 5층에 하나 꽂히고 4층, 5층 이렇게 꽂히고, 그래서 공통선 하나가 보통 7개 층까지, 7개 회로까지 커버를 했었어요. 그런데 화재가 나서 해당 층에 화재가 나서 이 공통선과 플러스 선이 더 같이 들어가 있는데 화재가 나서 이게 쇼트가 돼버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 7개 회로를 같이 묶었던 공통선이 같이 묶여져 있어서 모든 7개 층이 모두 끊어진 경우가 발생되었었다는 거죠. 자, 그래서 한 개 층이 화재로 인해서 배선이 단락되어 쇼트가 나서 과전류로 인해서 해당 7회로가 다 떨어지는 게 아니라 해당 층만 떨어지고 다른 층에는 경보가 나갈 수 있도록 하라라는 규정이 생겨나게 된 사항입니다. 자, 그래서 7개 회로를 하나로 다 묶던 것을 좀 많이 바꾸고 있죠. 그래서 우리 발신기 함을 열어보면은 단락보호장치라고 해서 이렇게 쓰여지기도 합니다. 공통선과 해당 회로선이 같이 들어와서 별도의 이렇게 단락보호장치를 설치를 해서 플러스 마이너스가 가서 경종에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따라랑 해당 층에 울리고 있는데 화재가 나서 이 플러스 마이너스를 쇼트 시켜도 이거에 연결되어 있는 7개 층 모두 회선이 단락돼서 끊어지는 게 아니라 해당 경계구의 요 퓨즈가 끊어지면서 일로는 타고 넘어가지 않게끔 이렇게 설치를 하기도 하고요. 또는 수신기에서 좀 소규모 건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퓨즈가 하나, 둘, 셋, 넷 여러 개 붙어 있는 게 좀 보이시죠?
하나의 공통선이 이렇게 가고 개별마다 하나씩, 개별마다 하나씩 이렇게 퓨즈를 달리 써서 해당 층에서 화재가 나더라도 요 퓨즈 하나만 끊어지면은 다른 층에는 영향이 없을 거니까 처음에 이렇게 과거에 통합 퓨즈로 쓰던 것을 개별, 회로별로 개별 퓨즈를 적용해서 현장에서 설치를 하기도 하더라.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이 경종이 해당 층에서 끊어지더라도 다른 층에는 나갈 수 있도록 지구 음향장치, 지구 경종이 배선이 단락 플러스 마이너스가 붙어도 해당 층만 끊어지고 다른 층에는 화재가 경보가 계속 나갈 수 있도록 하라. 자, 그 관련된 사항입니다. 자, TC 내용 중에 보니까 자, 다만 자, 수신기가 있는 장소인 경계구역 1남도를 모두 설치를 해야 되는데 주 수신기가 있고 해당 구역에 뭐 각 동별로 아까 말씀드렸듯이 부수신기가 설치되어 있다고 하면은 주 수신기에만 경계구역 1남도를 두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살펴보았고요. 다음에 계속 이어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